페, 어, fast reaver 한번 갈게요. 자, 이번 판은 여러분 fast reaver 가는데 이거 상대 본진 구석탱이에다가 로보틱스 지어가지고 어, 걸어가는 초fast reaver로 가겠습니다. 셔틀 없이 걸어가서 상대 본진에서 리버 뽑아서 바로 한번 가볼게요. 용맹스러우신 전략이군요. 아유, 감사합니다. 화끈하게 가보게, 가볼게요. 상대 저그 있으면은 저그 본진에 가면은 제일이긴 한데 한번 정찰을 해볼게요. 상대 프렌렌이라서 아마 저그 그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약간 좀 끊김이 좀 있네요.
인피신 힐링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드디어 보내 감사해요 쉰.
네, 아, 힐링님 아니에요. 네, 우리 감사합니다.
성민초님 슈퍼채팅 오만 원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성민님 계속 우리 또 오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빠른 뮤탈로 뚝 보여주실 수 있나요?
유튜브. 아, 근데 아, 제가 오늘 아까 미션을 오늘 더 안 받을라 했는데 어, 근데 시청자분들이 너무 <laughs> 후원을 많이 해주시고 보여줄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이거 안 보여주기도 좀 너무 미안하네. 어, 성민님 감사해요. 오만 원. 네. 그러면 아, 어, 일단 진짜 딱 성민님까지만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쏘셨으니까. 네, 오늘 저 미션을 원래 많이 안 받을 생각이었거든요. 성민님까지만 보여드리고 이제 오늘은 미션을 끝 낼게요, 여러분. 와, 오만 쏘니까 안 보여주기도 미안해. 어, 성민님까지만 보여드릴게요.
박태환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걸어가는 리버 이름하여 걸리버.
네, 아, 박태하님 고맙습니다. 네, 이천 원 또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아홉 시 적으니까 아홉 시, 아, 저 아홉 시가 저거 맞, 어, 저거 맞네. 여기 아홉 시 해놓고 여기에다가, 어, 아, 근데 이거 파일럿이 너무 늦었네? 자, 여기다가, 여기다 갈게요.
속상하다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 걸리버 뚝배기 성공하면 이백 개.
속상하다고님 계속 우리 열 개 또 우리 고맙습니다. 이걸로 상대 뚝배기 깨면 이백 개?
이동훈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오케이.
시청자분들 좋아요 누르세요. 안 누르면 야마토 맞습니다.
<laughs> 좋아요 안 누르면은 시청자분들 야마토 만든다고요? <laughs> 우리 동훈이 이천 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거 가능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 보시면은 지금 자, 첫, 첫 overlord가 여기 열한 시 왔고 그 overlord는 제 입구로 빠졌겠죠. 그죠? 그리고 두 번째 overlord는 자기 입구, 세 번째는 여기 일곱 시 테란 입구 쪽 지어주고 할 거기 때문에 여기 overlord는 네 번째 아니면 다섯 번째 overlord로 올 거기 때문에 정찰이 바로 안 될 가능성이 높죠. 네. 왜냐면 overlord가 일단은 처음으로 보내야 하는 중요도의 순서가 있으니까 빨무 팀플에서는 여기를 둘라면은 조금 그래도 걸릴 겁니다. 순서가. 센터 시야만 부탁. 시야만요. 야, 잠깐만. 아, 걸렸다. 아홉 시 로버를 엄호하라. 엄호하라, 엄호하라. 엄호하라, 엄호하라, 엄호하라. 엄호하라, 엄호하라, 엄호하라. 리버를, 리버를 찍혔다. 제군대. 리버는 찍혔다, 제군대. 이십 초만. 야, 히드라 벌써 떴어? 야, 히드라 왜 이렇게 빨라? 상대? 아, 제발 리버만 뜨자. 리버만. 이거, 이거, 이거 깨지면 이거 폭망이다. 오, 제발, 제발. 오. 질러 위로 오세요. 질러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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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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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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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상대 적어도 삼 hatchery 땡이드라라서 형들 올인이거든요, 어차피. 저 올인이기 때문에 막으면 됩니다, 여러분.
인피신 힐링님 별풍선 여섯 개 감사합니다. 변 막으랴 쉰 로보 어모 하랴 팀원들 바쁘네 키키키으.
여기는 끝났다. 뚝 날리고 이백 개 먹으러 가자. 이거 damage up 눌러봅시다. 가스 조절 살짝 해야겠네요, 형들.
속상하다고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어, 우리, 어, 석상님 감사합니다.
실패할 줄 알았는데 역시 인피쉰 키읔.
아, 이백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에 근데 삼 hatchery, 아, 사 hatchery 땡이더라. 아, 아래 hatchery가 하나 더 있어가지고 이거 히드라가 빨라서 막힐 수도 있었겠다, 형들. 센 조심. 아, 야야야야. 일단은 vulture는 좀, 좀 먹긴 했네요, 여러분. 그죠? 어차피 이거 우리는 로보틱스에서 계속 나오니까 좀만 더 모아서 한 번에 shield 배터리 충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너무 다 빨피라서.
세핑 좀 더 데려갑시다. 저기는 이제 제이의 기지입니다, 여러분. 아홉 시는 충전소입니다, 충전소. 형들 그 다섯 시 한번 같이 가시고 제가 칠 커버할게요. 이제 우리 제이의 충전소. 오. 자, 두 분 다녀, 다녀오십시오. 아마 밀 수 있을 겁니다. 아우! 못 미나? 같이 가줄까, 그냥? 같이, 같이, 그냥 같이 밀자. 음, 여기.
인피쉰 힐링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와 대박 마인 제거 컨트롤 미션보다 더 대박이었음.
오! 야, 근데 안 밀리네, 형들. 좀 더 확 모아서 가야겠는데. 생각보다 안 밀리네, 생각보다. 이거 한번, 잠시만요. 이거 재충전 한번 해가지고 뚝배기 날리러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일단은 그래도 리버 데미지 업그레이드는 되어 있기는 한데, 세시형은 일단은 견제는 아니고, 여기 command 쪽 스캔 가능?
아, 요 정도면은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저거부터 엘리를 시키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요, 여러분. 여기 어차피 상대가 자꾸 시야를 해놨으니까. 어, 일단 우리 입구부터 좀 막고 가자. 전 괜찮아요. 자, 가자 가자 형들. 다섯 시부터 날리러 가자. 같이 똑 날리고 올게요. 둘, 셋, 넷, 다섯. Let's go. 핵폭탄 투하. 자, 적어도 엘리 갑니다. 이거 마지막 hatchery거든요, 상대. 저거 형님. 오잉? 뭐야? 엘리가 아니네? 어디다 지어놨지? 아, 여섯 시 쪽에 가스 하나 있네, 형들. 근데 저거 형 <laughs> 그래도 저거 hatchery, 아니 저 뭐야, 뮤탈로 진짜 최선을 다해 움직이네요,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움직여요. 하지만 엘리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홉 시 형님과도 이제 작별 인사할 시간이에요. 자, 일곱 시도 이제 작별 인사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어, 리버가 작별 인사할 시간인가요, 여러분 이거? 어, 어, 여러분! <laughs> 여러분. <laughs> 저기다 마인, 마인 우지 끔끔하게 깔아놨네. 어? 야, 근데 아마 밀리지 않을까요? 정면?
Not enough minerals.
투원달에서 아마 밀리지 않을까 싶은데 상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는 안 밀리겠네. 이거 한번 막아내겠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일꾼 한번 털어놨으니까 디심이 아마 좀 이제 부족할 것 같기는 한데 이걸로 마무리 갑시다.
Upgrade complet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확실히 초반에 여기다가 건물 지으니까 좀 많이 가난하긴 하네요, 여러분. 커민, 아, 저 넥서스가 두 개라 그런지.
Upgrade complete.
이건 날릴 수 있겠다. 와, 씨, 이거 버그 자리 걸렸다, 형들.
Research complete.
야, 진짜 안 깨지나? <laughs> 아니, 이게 안 깨지네.
Carrier has arrived.
신이 빨무 잘하는 방법이요? 어,
Affirmative.
글쎄요. 뭐 많이 그냥 하고, 그리고 또 잘하는 사람 많이 보고 그러면 금방 늘지 않겠습니까, 시청자님? 수고 수고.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음.